아니, 민보 오빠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아니, 한 달 동안 10,000원 살기 너무 빡세지 않니? 아우, 나 하루에 한 잔씩 미제커피 매일 마셔야 되는데.
이 센베이 과자 깨돌이 도나스만 먹어도 훌쩍 넘을 텐데 이러다 진짜 살 빠지는 거 아니냐?
어머, 그럴 일은 없어, 수지야. 짜증나, 정말.
짜잔.
우와. 아니, 네 파는 왜 이렇게 무성해?
원래 파는 칭찬보다는 욕을 많이 해줘야지 더 빨리 자라. 봐봐. 씨발! 해봐봐.
나도?
아니, 괜찮아.
이 시발로마.
아니, 더 세게. 내 개새끼야. 이렇게.
<laughs> 너무 센데. 존나 쳐 자라라 이 씨발로마.
좀 더, 좀 더.
존나 쑥쑥 자라라 이 씨발로마.
<laughs> 완전 잘한다. 계속, 계속.
응.
어.
존나 쳐 자라라 좋은 말로 할 때 이 씨발로마.
씨발놈이. 저 잘하지 않아서 개새끼.
이 씨발.